아, 오늘 연탄이 들어오는 날이라 제가 좀 일찍 왔는데요. 여러분, 지금 다육이들이 이렇게 탄력받는 모습들이 보이시죠? 어, 지금 하우스 안에는 햇빛도 들어오고요. 아주 따뜻하니 좋습니다. 아, 여러분들한테 또 오늘 어떤 얘기를 해드리려고 하냐면, 여러분 지금은, 지금 제가 물을 준 지 며칠이 됐잖아요. 근데 급속도로 이렇게 마르는 거는 안 보여요. 어, 그러니까 빨리 분해서 물이 마르지 않는다는 거죠. 어, 이럴 경우에는 여러분 분이 완전히 물이 마른 다음에 관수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 어떤 이 곰팡이성 질환이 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지금은 물을 음, 주실 때 분이 완전히 이렇게 마르면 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아유, 진짜 애들이 이쁘네요. 이거가 이게 스타마크가 아니라, 맞다, 스타, 스타, 스타마크? 스타마크인가? 얘가? 어, 얘도 금으로 가, 아니 저기 철화로 가는구나. <laughs> 어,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요, 다육이들이 상당히 지금 예쁘고 예뻐지고 있죠. 지금 생기도 또 있어 보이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음, 이렇게 보세요. 어, 이쪽에 이제 금 아이들 번식하는 건데요. 좀 아름다운 금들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아, 스테파니 백금을 제가 번식하고 있는데요. 어, 열심히 하고 있는데 많이 늘리기는, 어, 늘리지는 못했어요. 근데 더 열심히 해야죠. 와, 진짜 창들이 너무 이쁘네요, 여러분. 어, 진짜 고급 창들은 이렇게 아름다운, 음, 색감을 지니고 있고요. 포스가 대단합니다. 어, 그래서 아마, 어, 또 창이 유행하면, 음, 또 저런 아이들은 되게 또 사랑을 받을 것 같습니다. 어, 제가 멀로 적심 군생들을 조금 해놨었는데요. 어, 이렇게 멀로, 어, 매장하시는 분들은 뭐 유행하고 다육이 유행하고 상관없이 멀로라든지 아이시그린이라든지 이런 거를, 음, 적심을 좀 해서 군생을 많이 만들어 놓으시면, 어, 요거를 좀 찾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요거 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퍼플 오렌지, 어, 금도 지금 아름다운 빛깔을 이렇게 내주고 있고요. 아, 이 스테파니 백금은 정말 예뻐요, 여러분. 이렇게. 아, 트로이, 지금 트로이 금도, 어, 골드금이죠. 트로이 골드금. 음, 아름다운 빛깔을 이렇게 내고 있습니다. 요거는 적심을 해야겠네요. <laughs> 사실 적심 안 하려고 했는데, 어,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보시면 여름에 또 죽은 아이들도 있지만 이렇게 여름을 또 잘 견딘 아이들은 또 이렇게 아름답게 아이들이 잘 크고 있습니다. 아이고, 정말 예쁘네요, 아이들이. 아, 제가 물을 줘서 지금 다육이들이 물을, 물이 빠졌지만, 아, 물이 빠졌지만 여러분 이제, 아, 물이 어느 정도 얘네들이 흡수를 하고 그러고 나면은 이제 아름다운 빛깔들을 낼 겁니다. 음, 아, 정말 아름답습니다. 멀로 철화들을요, 여러분 제가 얘기를 해드리자면, 어, 어, 어느 정도 이렇게 이 정도는 대품으로 가는 중인데요. 요 정도 정도가 되면 잘 녹을 수가 있어요. 그럴 때 주의할 점은 뭐냐면 물을 분이 완전히 마르면 주세요. 아, 그렇지 않으면 멀로 그 철화들이 좀 잘 녹을 수가 있습니다. 와, 트로이 철화들도, 트로이, 어, 철화들도 너무 예쁩니다. 이야, 국민다육도 진짜 너무 예쁜데요. 음. 자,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국민다육도 이쁘고, 뭐 이렇게 지금 창들도 이쁘고, <laughs> 창철화들도 이쁘고 <laughs> 다 이뻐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아이고야. 아, 이제 다육이의 계절이 오는 겁니다. 이 다육이들이요, 여러분, 음, 뭐냐면은 제가 그 말했듯이 지금부터 시작해서 겨울까지 이뻐요. 아, 겨울, 봄, 사월, 사월, 사월까지 애들이 이쁘거든요. 어, 그래서 이게 참 아름다운 그런 아이들이에요. 어, 너무너무 예쁩니다. 음, 탄력을 이제 거의 다 받아서, 아, 아주 추워지기 전까지 물을 뭐 몇 번을 줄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때까지 물을 줘도 되고요. 그 다음에 살균 살충제를 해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 집시 금 있잖아요. 되게 예쁘거든요. 요거 좀 가격이 저렴할 때 사셔서 요거를, 어, 모둠으로 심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집시 금 아름답습니다. 와, 아이들 너무 아름다운데요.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낮에 또 보여드리는 거는 또 오랜만이네요. 어, 또 이렇게 탄력을 받는 모습들이 너무 아름다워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이렇게, 어, 보여드립니다. 자, 애들이 지금 퍼펙트하게, 어, 탄력을 받고 이뻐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죠. 아, 그랬어. 아유, 우리 그냥 다순이는 어째 그렇게 엄마를 그냥 애타게 저렇게 찾나를 모르겠네. 어이야. 어, 놀고 있어, 아가.
쟤는요 하루 종일 저렇게 그냥 <laughs> 말을 해요, 말을. 음, 음. 지금 멀로들도 너무 예쁘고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밭, 밭에 있는 아이들 지금 제가 심고, 심고 있거든요. 음, 밭에 있는 지금 아이들도 되게 탄력을 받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물을 줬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탄력을 안 받는 거죠. 사실은 아니 아니 물 아니 물이 좀 덜 드는 거예요. 얘네들을 물을 말리면 지금 물을 들거든요. 어, 그런데 지금 보시면은 어, 제가 물을 더디게 더디게 어, 들리기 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아이들이 지금 물이 천천히 들고 있는 거랍니다. 아이고야, 이렇게 창은 참 멋있어요. 포스가, 그죠? 포스가 너무 멋있어요. 포스가. <laughs> 너무 예뻐요. 자, 여러분 한번, 아유, 우리 국민다육 아이들도 탄력받는 거 봐봐요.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와, 되게 예쁘다. 음. 자, 이제 밭으로 들어가서 어, 밭에 이렇게 탄력 있는 다육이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한번 보시겠습니까? 자, 한번 보세요. 어, 이렇게 쭉 한번 낮에 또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는 또 오랜만이네요, 여러분. 이렇게 지금 아이들이 아, 탄력을 받고 있습니다. 와, 이쁘다. 이, 이제 이런 아이들은 이제 봄에 빼야죠. 지금은 어, 온도를 상당히 맞춰줘야 하기 때문에 제가 이, 어, 뭐냐면 될 수 있으면, 음, 적심도 좀 일찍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 밭에서 이렇게 빼는 것도, 어, 가을에 빼는 게 아니고 제가 봄에 뺄 겁니다. 어, 그 성장이 좀 느려요. 뿌리 내림이 가을에, 어, 조금 느리기 때문에, 음, 안 되기도 하고 느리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음, 내년, 내년 봄에 이 아들, 이 아이들을 이렇게 밭에서, 어, 어, 아이들을 뽑아서 화분에 앉힐 예정입니다. 그리고 저는 철화 사랑이 상당한 사람이라 철화는 이 밭에서 계속 만들 거예요. 이거는 여러분 이렇게 물 빠진 모습도 보여드려야죠. 아이에스아이 구십이 다시 사십오 에케베리아 아가보이데스 마리아, 그죠 여러분? 어, 도감 마리아, 아, 진품이에요. 요거 물 빠졌을 때는 또 이런 모습입니다. 어, 요것도 뭐 몇 개 없어갖고, 음, 지금 자구를 많이, 아, 생산을 해내야 돼요. 아이고, 진짜 탄력받는 모습들이 밭에 되게 이쁘네요, 여러분. 어, 오늘은 이 밭에 여러분 이것도 이제 우리가 뭐 실전에서 그런, 그런 것들이 생각이 드는데요. 어제 보니까 분에서 화분에서 너무 습도가 많이 머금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측창을 다 열고 말려주는 거예요. 물을 다시 주더라도 어느 정도 얘네들을 좀 말리려고 하는 겁니다. 음, 왜냐면은 이게 곰팡이성 질환이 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작업들을 하는 거예요. 와, 아이들이 상당히 아름답습니다. 이렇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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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이뻐지려면 조금 더 있어야 돼요. 음. 아, 그래도 여러분 여름에 아이고 그냥 우리가 진짜 속된 말로 여러분 욕 좀 한번 하고 시작할까요? 지랄 맞았잖아요, 날씨가. <laughs> 아유, 어? 날씨가 지랄 맞았는데 <laughs> 그죠 여러분? 그런데 이렇게 어, 살아준 것만도 얼마나 진짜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음. 늘 저는 다육이한테 늘 감사를 해요. 어, 저의 삶의 원동력이기 때문이라고 저번에도 얘기를 해드렸죠. 자, 여러분 이렇게 지금 이렇게 천천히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보세요. 어, 아이들 제가 일 거의 이 년에 거쳐, 거쳐서 어, 제가 이렇게 그 여러분들한테 다육이 키우는 법을 조금이나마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한번 조금씩 이제 보시면 좀 도움이 되실 거예요. 뭐 왜냐면은 저희는 실전에서 어, 이렇게 했던 거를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알려드리는 거니까, 그죠? 아마 좀 도움이 되시는 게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아이고야, 얘네들은 어쩐 일로 이렇게 이쁘디야? <laughs> 참 예뻐요. 어, 제가 지금 이렇게 지금 키우는 아이들은 진짜 오랜 세월 이렇게 크, 키운 아이들이라 더 정이 갑니다. 이렇게 지금 천천히 조금씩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제가 지금 말하려고 하는 요점은 뭐냐면, 지금은 어, 뭐 매장마다 아니면 집마다 좀 환경이 다를 거예요. 그런데 어, 전체적인 거는 물을 줬을 때 아이들이 금방 물이 마르잖아요. 요것도 지금 며칠째 물이 약간씩 여러분 마르고는 있지만 퍼펙트하게 금방 마르지 않는다는 거죠. 그랬을 경우에는 어, 어떤 곰팡이성 질환이 올 수도 있다. 그러기 때문에 뭐냐면 이럴 때는 며칠을 어, 성장의 목적으로 문을 닫고 뭐 한 세네 시간 문을 열고 두세 시간 열어, 열어줬더라도 한 번이나 두 번 정도는 여러분은 문을 확 다 열어놓고서는 환기를 이렇게 시켜줘서 어, 습도가 마르게 이렇게 해주시라는 거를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식물이라 여러분 뭐냐면 계속 관심과 사랑을 계속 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어, 뭐냐면은 음, 그 온도, 습도, 다른 거 별로 글쎄요 여러분. 온도, 습도, 그 다음에 병충해 관리, 그 다음에 곰팡이성 질환에 대한 관리를 잘 해주시면 그냥 어, 이 다육이들은 선인장과 식물이기 때문에 그렇게 까다롭지는 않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많이 죽이시는 이유는 물을 많이 줘서 그렇지. 주지 말라는데 줘서. 아유, 다순 엄마 봐봐. 아이고, 아주 엄마가 너무 좋아요. 어, 그래서 여기 봐봐. 엄마, 마마. 어째 근데 앙알거렸어. <laughs> 다순아, 육순아, 육순이. 우리 육순이는 저기 있어요. 햇빛 쬐고 있어요. <laughs> 우리 육순이 얼마나 얌전한데 우리 다순이는 너무 힘들게 하고. 아, 여러분 지금 이렇게 아름다운 다육이들 보시고 어, 행복하시고요. 정말 이제 이제 겨울이 오잖아요. 어, 건강관리 잘 하셔서 겨울 잘 나시기를 바랄게요. 지금 이쪽 밭을 심고 있는데요. 아이들이 탄력 받아서 너무 예쁩니다. 어, 사실 이쪽 밭을 왜 잘 안 보여드리냐면 어, 여기는 하우스기 때문에 아, 고양이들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많이 죽였어요. 고양이들이. 어, 그래갖고 제가 그 작업을 이번에 하고 있어요. 지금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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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엄마가 그렇게 말을 안 들어요. 아주 밭에다 똥 싸놓고 밭에다가 그냥 완전히 아이들을 망가뜨려 갖고 아무리 어떻게도 안 돼 갖고 진짜 이 밭을 어떻게 해야 되나 했는데 어, 얘네들을 이렇게 케이지에다 키우니까 아, 가능한 거죠. 어. 그래서 요즘 열심히 밭에다 심고 있습니다. 아유, 우리 다순이 이뻐. 엄마 딸. 아이고 이뻐. 엄마 봐봐. 엄마, 엄마. 어이구, 엄마 좋아. 엄마 좋아. 엄마 좋아. 엄마 좋아. 아이고, 엄마 좋아. <laughs> 엄마 좋아, 우리 딸. 음. 자, 여러분, 어, 아까도 얘기를 했지만 건강하시고요. 어, 저는 어, 여러분 이따 또 시간이 되면 아마 장아찌 방송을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시고요. 건강하십시오.